세계에서 가장 돈 없이도 행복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10위는 니카라과입니다. 1인당 GDP가 2,000달러에서 3,000달러로 매우 낮지만 공동체 의식과 단순한 생활 방식으로 행복도가 높게 나타납니다. 9위는 파나마, 1인당 GDP가 16,000달러에서 17,000달러로 중남미에서 양호하지만 행복순위는 높습니다. 8위는 엘살바도르, 1인당 GDP가 5,000달러에서 6,000달러 수준으로 낮은 편이지만 가족과 사회적 연대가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7위는 베트남, 1인당 GDP가 4,500달러에서 5,000달러로 경제적 부는 낮지만 빠른 발전과 공동체 중심 문화로 단순한 삶 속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6위는 필리핀, 1인당 GDP가 4,000달러에서 5,000달러 수준으로 낮지만 강한 가족 유대와 긍정적인 삶의 태도로 행복도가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5위는 콜롬비아, 1인당 GDP가 7,000달러에서 8,000달러로 낮은 편이나 따뜻한 사람들, 풍부한 문화, 낙관적 태도가 경제적 어려움을 상쇄합니다. 4위는 멕시코, 1인당 GDP가 11,000달러에서 12,000달러로 중간 수준이지만 가족 중심 문화와 공동체 의식이 행복도를 높이는 요인으로 꼽힙니다. 3위는 우루과이, 남미에서 중산층 비율이 높고 1인당 GDP는 17,000달러 수준입니다. 안정적인 민주주의, 사회적 지원, 교육 수준 덕에 행복 순위가 높으며 경제적 부에 비해 삶의 질이 뛰어납니다. 2위는 부탄, 국민 총행복을 국가지표로 삼는 유일한 나라로 1인당 GDP는 3,000달러에서 4,000달러에 불과합니다. 물질적 부보다 정신적 웰빙과 환경 보존을 중시합니다. 그리고 1위는 코스타리카입니다. 1인당 GDP는 13,000달러에서 14,000달러 수준으로 선진국에 비해 낮지만 높은 행복도를 자랑합니다. 순수한 삶이라는 문화, 자연환경 교육과 의료에 투자하는 정책 덕분입니다.